태양을 이용해 육백사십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차량이 있다고 하면 어떤가요? 왠지 꿈 같고 멋지다는 생각부터 들지 않으세요? 이 기술, 그리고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내용을 파헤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열리는 인터배터리 전시입니다. 여기서 소개될 다양한 기술과 정보를 보며 충격적일 정도로 발전한 에너지 혁명에 대해 좀 더 깊이 알게 될 거예요. 태양광 에너지를 중심으로 기술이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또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설레지 않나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번 인터배터리 전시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내용은 단연 태양광 패널과 자동차 배터리의 새로운 가능성입니다. 태양광 충전만으로 육백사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가 바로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제는 단순히 충전소에 가야 충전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운전하면서 혹은 주차를 하면서도 태양 아래에서 자연스럽게 충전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이 기술은 단순히 전기차 시장뿐 아니라 에너지 소비의 전반적인 방식을 뒤흔들 수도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하다는 건 에너지 패러다임 자체가 흔들릴 만큼 큰 변화를 의미하니까요. 여기서 여러분이 흥미로운 부분이라 생각할 만한 다섯 가지 내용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태양광 패널 기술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개선되었는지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태양광 패널은 에너지를 수집할 수 있는 효율이 낮다는 비판을 받아왔어요. 하지만 최근 혁신적인 기술 덕분에 더 적은 면적에서도 높은 효율로 에너지를 모을 수 있게 되었죠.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강력한 태양광 패널이 이제 우리의 손 안에 있습니다. 둘째, 이러한 태양광 충전 기술이 우리 생활 속의 이동수단 전반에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까지도 이러한 기술의 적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죠. 이는 곧 도시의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더 나아가 대도시의 환경 문제를 해결할 핵심 키 중 하나로 작용할 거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셋째, 미래를 위한 인프라 확장의 가능성을 이야기하면 멈출 수 없을 겁니다. 그냥 상상해 보세요. 고속도로에 태양광 충전 패널이 설치되고 주차할 때마다 자동으로 배터리가 충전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되면 주유소나 충전소 같은 개념 자체가 서서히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굉장히 재밌는 상상이지만 지금의 기술 수준으로 이뤄낼 가능성이 꽤 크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넷째, 자연을 지키면서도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특징이에요. 이 기술이 널리 퍼진다면 화석연료 의존도가 줄어들고 탄소 배출량이 크게 감소할 겁니다. 이는 지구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더 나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거예요. 태양은 무한한 자원이고 언제나 우리 위에 떠있는 태양을 활용한다는 건 정말 획기적인 일이죠. 무엇보다도 이 태양광 충전 기술은 단순히 환경 개선에 머무르지 않고 더 나아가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입니다. 화석연료를 대체하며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에너지 자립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중요한 점은 이 기술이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서 현실로 구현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태양광 패널과 자동차 배터리 기술은 이미 연구실을 넘어 실제 차량과 인프라에서 실험되고 있고 상용화에 한층 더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꿈꾸는 것이 아닌 우리가 곧 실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현실이라는 점이 너무도 흥미롭죠. 자, 이렇게 정리해보면 태양광 패널의 효율적인 개선, 새로운 이동수단의 도입 가능성, 기반 인프라의 확장, 지속 가능한 에너지 활용, 그리고 상용화의 단계에 가까워진 현실성까지 이번 인터배터리 전시는 단순한 기술 전시 그 이상이라는 걸 느끼게 합니다. 단순히 기술의 진보를 보는 자리가 아니라 이 기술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미리 체험하고 상상해보는 자리라는 거죠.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첫째, 태양광 패널의 효율성이 비약적으로 개선되어 적은 면적으로도 높은 에너지 수집이 가능해졌고, 둘째, 자동차를 넘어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까지 확장 가능한 이동수단 기술로 도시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되고 있습니다. 셋째, 고속도로와 주차장을 중심으로 한 꿈의 인프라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넷째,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에너지 활용으로 탄소 배출을 대폭 감소시킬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미 상용화의 문턱에 다다른 현실화가 눈앞에 있다는 점까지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러한 기술과 새로운 혁신을 체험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열리는 인터배터리 전시를 놓치지 마세요. 기술이 만들어갈 새로운 세상, 그 중심에서 직접 보고 느껴보는 값진 경험이 될 테니까요. 모두가 기대하는 미래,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